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아모스의 마지막 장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장. 나는 주님께서 제단 옆에 서 계신 것을 보았다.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들이 흔들리게 하고 기둥들이 모든 사람의 머리 위에 떨어지게 하여라. 그들 가운데 살아남은 자들은 내가 칼로 죽이리라. 아무도 도망치지 못하고 아무도 피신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저승으로 파고들더라도 내 손이 거기에서 잡아 끌어올리고 그들이 하늘로 올라가더라도 내가 거기에서 끌어내리리라. 그들이 카르멜 꼭대기에 몸을 숨겨도 내가 거기에서 찾아내어 붙잡아오고 그들이 내 눈을 피해 바다 밑바닥에 숨더라도 내가 바다 뱀에게 명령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물게 하리라. 그들이 적군 앞에서 끌려가더라도 내가 칼에게 명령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죽이게 하리라. 행복이 아니라 재앙을 겪도록 그들에게서 내 눈을 떼지 않으리라. 주 만군의 주님께서 땅에 손을 대시면 땅이 녹아버리고 그 모든 주민이 통곡하며 온 땅이 나일강처럼 불어오르다가 이집트의 나일강처럼 잦아든다. 하늘에 당신의 처소를 지으시고 땅 위에 당신의 궁창을 세우시며 바닷물을 불러 올리시어 땅 위에 쏟으시는 분, 그 이름 주님이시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나에게 에티오피아 사람들과 똑같지 않으냐? 주님의 말씀이다. 내가 이스라엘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왔듯이 필리스티아인들도 캅토르에서, 아람도 키르에서 데리고 올라오지 않았느냐? 보라, 주 하느님의 눈길이 죄 많은 이 나라 위에 있다. 나는 이 나라를 땅에서 없애버리리라. 그러나 야곱 집안은 완전히 없애버리지 않으리라. 주님의 말씀이다. 보라, 내가 이제 명령한다. 채를 흔들듯 내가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이스라엘 집안을 흔들리니 돌멩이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으리라. 내 백성 가운데에서 재앙이 우리에게 가까이 오지도 덮치지도 않을 것이다 하는 죄인들은 모두 칼에 맞아 죽으리라.
그날에 나는 무너진 다윗의 초막을 일으키리라. 벌어진 곳은 메우고 허물어진 곳은 일으켜서 그것을 옛날처럼 다시 세우리라. 그리하여 그들은 에돔의 남은 자들과 내 이름으로 불린 모든 민족들을 차지하리라. 이 일을 하실 주님의 말씀이다. 보라, 그날이 온다. 주님의 말씀이다. 밭 가는 이를 거두는 이가 따르고 또 밟는 이를 씨 뿌리는 이가 따르리라. 산에서 새 포도주가 흘러내리고 모든 언덕에서 새 포도주가 흘러 넘치리라. 나는 내 백성 이스라엘의 운명을 되돌리리니 그들은 허물어진 성읍들을 다시 세워 그곳에 살면서 포도밭을 가꾸어 포도주를 마시고 과수원을 만들어 과일을 먹으리라. 내가 그들을 저희 땅에 심어 주리니 그들은 내가 준 이 땅에서 다시는 뽑히지 않으리라. 주 너의 하느님께서 말씀하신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이렇게 해서 아모스 예언서도 끝나게 됩니다. 어, 아무래도 소예언서들은 되게 짧죠. 어, 집중해서 듣면 은총이 될 겁니다. 내일부터는 오바드야서, 오바디아 예언서의 말씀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